어릴 적 아버지가 시크릿 책을 사오셨어요. 온 가족이 읽고 열심히 끌어당기겠다며 부푼 마음으로 로또를 샀습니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토요일 밤에 온 가족이 TV 앞에 앉았어요. 결과는? 네, 단 한 장도 5등도 안 됐습니다. 에이, 안 되네 하며 실망스러워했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김승호 회장님, 켈리 최 회장님, 엄청난 성공을 이룬 사람들은 대부분 생각의 힘을 이야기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잘 된다고 하던데 왜 저는 안 되는 걸까요?
영화 시크릿에서 가장 먼저 나온 주인공이자 청소부에서 억만장자가 된 실제 끌어당김 법칙의 주인공, 33년 매일 부와 성공을 연구하고 세상에서 가장 부유하고 성공한 극소수만 알고 있는 근본적인 비밀을 알려준 전설적인 자기계발 구루 밥 프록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론다 번의 시크릿이 출간됐을 때 이 책은 큰 도움이 되면서도 많은 사람을 혼란에 빠뜨리기도 했다. 어떤 일에 대해 생각하면 그 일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끌어당김의 법칙. 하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사람 대부분은 진정으로 이 법칙을 이해하지 못한다. 오늘 영상은 밥 프록터가 이야기하는 우리의 끌어당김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상위 1%만 알고 있던 생각의 비밀, 밥 프록터의 생각의 시크릿 내용을 담았습니다.
정작 시크릿 책에서는 끌어당기려면 꼭 필요한 이 내용이 왜 안 나온 걸까요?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을 이해하고 실천한 소수의 사람들은 상위 1%가 되었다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나와도 내가 원하는 미래로 한 걸음씩 나아가길 선택한 우리 시청자님들은 끝까지 듣고 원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매번 실패하는 이유. 하버드에서 제일 큰 정신의학병원이자 미국 3대 정신의학병원으로 꼽히는 맥린병원에서 17년 동안 뇌를 연구하고 세계적인 기업과 외부 사람들이 정신적인 문제를 극복하고 엄청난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필레이 박사. 필레이 박사는 현재 상황이 좋지 않고 미래가 훨씬 바람직하다는 메시지를 뇌에 의식적으로 전달하면 뇌가 움직여서 변화를 일으키게 할 수 있다. 미래의 장점과 현재의 단점을 비교하는 방법은 변화하려는 의지를 더 강하게 만들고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돌아와서 지쳤을 때 일반적으로는 아무 생각 없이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켭니다. 반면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 계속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게 되고 지금 옷 갈아입고 운동을 하면 한 달 후에는 내가 원하는 몸으로 휴가를 떠날 것을 생각합니다.
저는 생각은 하는데 실행에서 자꾸 멈추게 돼요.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과정에서 많은 장애물이 끼어듭니다. 다행히 장애물들을 쉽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 원하는 삶과 현실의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우리의 뇌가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올바른 상황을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성공한 사람은 욕망이 생기는 순간 이미 그것을 달성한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쿠팡의 투자자로 많이 알고 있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회사를 연 첫날이었습니다. 남의 사무실 방 한켠에서 아르바이트 같은 두 명의 직원을 세워두고 조그마한 나무 상자 위에 올라가 5년 이내 매출 1,000억, 10년 이내 5천억 원, 수만 명이 일하는 회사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 직원들은 사장이 이상하다고 생각했는지 얼마 안 돼서 곧 퇴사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건 의사가 되고 싶든 댄서가 되고 싶든 현실이 되기 전에 그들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일해야 합니다. 그것이 꿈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저도 시크릿을 읽고 이상형이랑 사랑에 빠지는 상상을 했는데 왜 아무도 만나지 못했을까요? 살이 빠져서 멋있는 모습으로 데이트하는 장면을 상상했는데 살이 안 빠졌어요.
상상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자 할 때 올바른 방법과 잘못된 방법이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이 이미지 훈련으로 자신의 기록, 한계를 넘어섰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상상에는 공식이 존재합니다. 우리를 행동하게 하는 시각화 방법은 장애물을 극복하거나 판세를 역전하는 모습을 떠올리거나 가장 두려운 행위를 완벽하게 해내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자신감을 키워주는 이미지는 트로피를 든 모습이 아니라 상황을 뒤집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에 합격하는 시각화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시험에 합격해서 기분 좋은 순간을 시각화했다가도 당장 눈을 떴을 때 아직 10%밖에 공부하지 않은 현실을 직시할 때 막막하다는 마음으로 돌아옵니다. 반면 올바른 방법은 짧은 시간 안에 효과적인 방법으로 엄청 집중하는 모습, 공부 중간에 친구들이 놀러 가자고 할 때도 거절을 하고 시험 날에도 긴장을 하지 않는 모습 등을 시각화합니다. 자신감을 키워주는 이미지는 트로피를 든 모습이 아니라 상황을 뒤집는 장면입니다.
저는 불안한 상황, 위기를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상상하는 것도 그만두게 돼요.
현재 내가 이 일을 겪고 있다고 상상을 하면 뇌가 더 강하게 활성화되지만 그만큼 불안감도 강해질 수 있습니다. 필레이 박사는 이런 불안감에 대처하려면 그 일이 일어나는 상황을 3인칭, 내가 옆에서 바라보는 장면으로 상상하라고 합니다. 경기에 출전한 선수라고 생각하면 내가 출발선에 대기하면서 트랙을 바라보는 시점이 부담스럽고 회피하고 싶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옆에서 나를 지켜보는 모습을 상상하는 거죠. 3인칭과 1인칭 두 가지 심상화 모두 뇌는 대단히 유익합니다. 불안을 줄이려면 3인칭으로 시작해 점차 1인칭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하지만 필레이 박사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자신의 목표를 진정으로 믿지 않는다면 몇 인칭이든 아무 소용없어요. 내 마음속 생각의 이미지를 믿기 시작했을 때 뇌는 거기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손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이 말에는 쉽게 따라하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텀블링을 두 바퀴 해보세요 하면 뇌는 그냥 멈춰서 활성화하지 않고 당연히 행동도 하지 않겠죠. 뇌는 가능하다는 믿음이 없으면 시간을 낭비해가며 시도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행동하는 사람들을 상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단히 구체적인 방법으로 상상합니다. 미루기 유형과 완벽주의의 함정. 생각을 현실로 만드는 과정에서 나오는 흔한 장벽이 바로 미루기입니다. 필레이 박사는 미루기에도 각성, 회피, 우유부단형 등 저마다 특징이 다른 몇 가지 유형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각성형 미루기. 실행하기 전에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는 유형입니다. 막판에 휘몰아치는 흥분을 좋아합니다. 압박감이 필요할 때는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해로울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극도의 스트레스 상태에서 흥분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은 좋아할지 몰라 심장과 뇌가 감당하는 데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회피형 미루기. 당면한 일을 실행하는 자체를 견디지 못해서 회피하는 유형입니다.
저도 사람들이랑 불편한 이야기를 할 상황이 생기면 계속 피하게 돼요.
실제로 안 해도 되면 괜찮지만 그게 아니라면 문제가 돼요. 대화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 미루기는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 뿐입니다. 결정하지 않고 미루는 우유부단형 미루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완벽주의입니다. 우리는 완벽주의를 성공의 절대적인 기준이자 모든 탁월한 성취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필레이 박사는 완벽주의가 실제로 뇌를 믿습니다.
느리게 한다고.
매일 먹던 밥도 한 톨도 떨어뜨리면 안 되고 완벽하게 예의를 갖춰서 먹어 라고 한다면 오히려 실수를 하거나 먹는 행동 자체가 불편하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가벼운 완벽주의도 성장과 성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필레이 박사는 저는 사람들에게 생각을 현실로 바꾸고 싶으면 한 가지는 내려놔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완벽주의예요. 챔피언과 성공한 사람들은 완벽주의에 갇히지 않아서 그렇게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위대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회복이 빨라요. 예를 들어 살을 빼려고 하면서 금방 식욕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은 목표를 좀 더 쪼개서 이번 주는 야식을 한 번으로 줄이기로 목표를 바꾸기보다는 아예 시도 자체를 그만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목표 달성에 실패하면 방향을 수정하고 다시 시도하고 또 바꿔야 합니다. 생각을 현실로 만들고 싶으면 회복하는 법을 배우는 데 집중하세요. 탁월해지는 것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다루는 뇌과학자의 방법. 시크릿을 읽은 많은 사람들이 무조건적인 긍정적인 생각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필레이 박사는 사람들은 생각을 통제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스트레스를 받거나 두려움을 느끼면 우리의 생각은 통제를 벗어나고 생각이 현실이 될 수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한 사람들은 그저 하루를 버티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생각을 억지로 통제하려 할수록 상황은 나빠질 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학자들이 말하는 감정적 자기성찰과 임상의사들이 말하는 마음챙김 훈련이 있습니다. 생각을 비우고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을 하루 20분 동안 진행하면 뇌 신경세포가 대화하는 방식으로 바뀌고 우리 뇌는 생각이 현실이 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로 안내합니다. 더보기란에 제가 요즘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김주환 교수님의 영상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스트레스를 수면 위로 올리는 것입니다. 정확히 내가 무엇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지 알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머리가 비어서 더는 생각할 수 없을 때까지 종이에 하나하나 적어보세요. 불안감은 줄고 생각이 현실로 변화할 수 있게 됩니다. 뇌가 현실로 만들고 싶어하는 목표 설정 방법. 살을 빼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 같은 목표는 시작점으로 삼기는 좋지만 뇌가 실제로 행동에 옮기기에는 지나치게 크거나 구체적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번 달에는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아침 8시에 헬스장에 가서 2kg을 감량하겠다 처럼 구체적인 생각의 목표가 있을 때 뇌는 훨씬 협조적으로 작용합니다. 여기에 마음, 진심을 담을 때 효과는 커질 것입니다. 실망의 쳇바퀴에서 뛰어내려라. 아무리 노력해도 여전히 생각이 발전하지 않는다면 나의 정신이 정확히 반대 습관에 물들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며칠은 계획대로 잘 지키기 시작하지만 조금 빠지기 시작하면 예전의 나쁜 습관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망의 쳇바퀴에 갇히면 성취의 희망을 품기보다는 계속 실망에 익숙해지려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럴 때는 우리의 주의를 가능성 위주로 옮겨야 합니다. 일반적인 경험이 아니라 예외적인 사람들이 어떻게 해냈는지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켈리체 회장님도 평범하고 가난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부유해지고 경제적인 자유를 달성했을까를 공부하고 실패를 극복하고 엄청난 성공을 이뤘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성공해? 라는 말은 뇌를 마비시키고 편안함을 추구하게 만듭니다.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자리 잡고 있으면 실패가 두려워서 제대로 노력하지 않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실패하면 바보 같다라는 생각이 들까봐 열심히 노력하는 것조차 두려워했던 적도 있어요.
기억하세요. 배울 점이 있다면 모든 시도는 가치가 있습니다. 운명을 바꾸는 생각의 비밀. 성공하는 사람은 욕망이 생기는 순간 이미 그것을 달성한 사람처럼 행동한다. 보상을 누리는 장면이 아니라 어려움을 극복하는 장면을 상상하라. 완벽주의는 성공을 위해 반드시 버려야 할 방해물이다. 큰 목표를 작은 목표로 세분화하라. 스트레스를 느낄 때는 통제하려 하기보다 그대로 수면 위에 올려라. 사실 오늘 이야기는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어서 좀 더 가벼운 주제를 다룰까 고민했었어요. 그런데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 꼭 생각을 현실로 만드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작을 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엄청난 변화의 한 걸음을 내디디신 거예요. 목표를 이룬 5년 후에 나는 지금의 나에게 이렇게 말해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 잘하고 있어. 결국에는 다 잘 될 거야. 오늘도 같이 같이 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